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19장 1절에서 7절입니다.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으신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더라.
이와 같이 히스기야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께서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형통을 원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형통의 기준은 무엇일까요? 앞길이 열렸는가, 그렇지 않는가, 돈이 있는가, 그렇지 않은가, 건강한가, 그렇지 않은가를 일반적으로 형통의 기준으로 삼습니다. 그래서 길이 안 보이고 돈이 없고 건강하지 못하면 형통하지 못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죠. 그런데요, 그러한 기준으로 보자면 오히려 믿는 자가 형통한 것이 아니라 기도하지 않는 악인들이 더 형통한 것처럼 보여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눈에 보이는 물질과 건강과 풍요가 그 형통의 전부가 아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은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히스기야에 대해서 그를 마치 제2의 다윗과 같이 묘사를 합니다. 앞서 살펴보았던 열왕기하 18장 5절에 보시면 히스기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는데 그의 전후 유다 여러 왕 중에 그러한 자가 없었으니. 여러분, 이렇게 특별하게 칭찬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가 보았더니 그 다음 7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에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였더라. 저가 앗수르 왕을 배반하고 섬기지 아니하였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를 형통하게 하신다라고 그렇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또 앗수르를 멀리하고 하나님만 가까이 했던 이 히스기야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앗수르가 다 떠나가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에 그 모든 공격에서 승리하는 것이 형통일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마주한 오늘의 본문의 상황은 어떻습니까? 그 당시 가장 잔인하고 악하다라고 말하는 앗수르가 북이스라엘을 침공해서 멸망을 시키는 이스라엘 역사에서 가장 충격적인 사건이 히스기야 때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앗수르의 이 기세 등등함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제 그 앗수르가 남유다까지, 히스기야가 통치하고 있는 이 남유다까지 쳐들어와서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게 됩니다. 앞서 18장 13절에 보시면 앗수르가 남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예루살렘만 남은 겁니다. 역사적으로 남겨진 앗수르의 그 문서들을 보면 산헤립은 46개의 유다 성읍들을 점령하고 약 20만 명의 유다 백성들을 포로로 사로잡아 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정말 엄청난 환난과 큰 위기가 형통하다라고 말하는 히스기야에게 찾아온 것입니다. 형통하다라고 말하기에는 지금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있고요. 앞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지금 히스기야는 어찌할 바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히스기야가 자신의 상황을 어떻게 고백하는가를 봤더니 본문 3절에 보십시오. 그들이 이사야에게 이르되 히스기야의 말씀이 오늘은 환난과 징벌과 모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을 때가 되었으나 해산할 힘이 없도다. 얼마나 그 상황이 힘들고 또 모욕적이고 괴로운지 때가 되어 해산해야 하는데 힘이 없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러한 비참한 상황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위기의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산을 해야 되는데 힘이 없어서 해산을 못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산모가 죽습니다. 아이도 죽어요. 그런 죽음과도 같은 너무나도 힘들고 괴로운 상황을 맞았는데 해결할 길도 보이지 않고 그래서 깊은 슬픔과 괴로움 가운데 빠져있는 것이 히스기야의 상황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진짜 형통이 무엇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형통하다라는 것은 육신의 편안함이나 일시적인 즐거움, 풍족함을 의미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진짜 형통이 무엇일까요? 이 진짜 형통은 육신에만 국한되어 있는 내용이 아닙니다.
돈이 없어도 몸이 불편한 상태에서도 누릴 수 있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형통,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짜 형통, 차원 높은 형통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이 이겁니다. 첫 번째, 성경이 말하는 형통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삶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비록 육신의 삶이 또 내 상황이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조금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또 가진 것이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그것이 진짜 형통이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제2의 다윗이라고 말하는 히스기야, 그와 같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없었다라고 말씀하는 이 히스기야, 형통하다라고 말하는 이 히스기야가 지금 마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가는 것과도 같은 그러한 어두운 상황 가운데 또 괴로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형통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그렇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 할지라도 나를 해하지 못하게 하는 삶, 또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주시면서 결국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삶이 진짜 형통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지금 내 눈앞에는 괴로운 상황들이 여전히 있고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답답한 상황들이 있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고 결국 승리케 하실 것이기 때문에 형통한 삶이라고 그렇게 우리는 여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실을 믿고 더욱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수록 더욱 의지하며 기도해야 됩니다. 세상이 볼 때 형통하지 않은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형통임을 깨닫고 그 가운데 하나님 앞에 더욱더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다윗과 히스기야의 공통점이 있어요. 무엇일까요? 둘 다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참 많이 만났다라고 하는 것이 공통점입니다. 더불어서 공통점이 있는데 이 둘 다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마음을 토로하며 기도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시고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눈물의 호소, 정말 통회하고 자복하는, 또 모든 것 주님께 맡기는 그 눈물의 기도를 절대 외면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본문 1절 말씀에 히스기야가 이 모든 고난 앞에 어떻게 반응하는가를 봤더니 히스기야 왕이 듣고 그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두르고 여호와의 전에 들어가서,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둘렀다라는 것은 그의 마음이 심히 괴롭고 지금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그가 어디로 가는가를 봤더니 여호와의 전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힘들고 괴로운 일이 있다라고 했을 때 다른 누군가를 찾아가거나 또한 요즘 사람들처럼 여행 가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우리는 무조건 주의 전으로 달려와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히스기야는 그렇게 주의 전에 나와서 누구 앞에 울고 누구 앞에 마음을 토로하고 있습니까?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우리는 힘들고 괴로울 때 고아처럼 행동하면 안 됩니다. 사람들은 내 말에 귀를 기울여주지 않고 책임져주지 않지만 하나님 아버지는 귀를 기울여주시며 기도할 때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 되어서 책임을 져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아이가 제일 믿는 것은 누구예요? 아버지이며 어머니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 아이의 마음으로 더욱더 바짝 다가가서 주님의 그 날개 아래 들어가서 토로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와 자녀와의 좋은 관계의 모습입니다. 자녀가 달려올 때 어느 아버지가 어느 어머니가 나 너 몰라, 너 힘든 사람인데, 너 괴로운 사람인데 난 너 같은 자식 둔 적 없어, 이런 부모가 어디 있냐고요. 책임지지 않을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들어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은 우리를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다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들어주시며 결국 책임져 주시는 우리의 아버지가 됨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할 때에 우리는 참된 위로를 얻을 수 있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체적으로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힘들 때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이렇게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응답과 도우심의 손길을 경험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동역자에게 기도를 요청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나 혼자만 기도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다른 사람에게도 기도를 요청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히스기야에게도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도하는 또 기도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본문 2절에 보십시오. 왕궁의 책임자인 엘리야김과 서기관 셉나와 제사장 중 장로들에게 굵은 베를 둘러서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매.
여기에 엘리야김과 셉나는요, 앞서 어려움도 또 수치도 함께 당했고 오늘 본문에서 함께 굵은 베를 두르고 같이 옷을 찢습니다. 같이 아파하고 짐을 나눠지고 함께 울어주는 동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뿐만이 아니라 히스기야에게는 또 누가 있었느냐? 기도의 사람 이사야가 있었습니다. 함께 아파하고 동역하는 엘리야김과 셉나에게 무엇을 시키느냐? 선지자 이사야에게로 보내서 이것을 요청합니다. 본문 4절에 보시면 랍사게가 그의 주 앗수르 왕의 보냄을 받고 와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방하였으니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말을 들으셨을지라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들은 말 때문에 꾸짖으실 듯 하니 당신은 이 남아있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하더이다 하니라. 이 남아있는 자들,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기도를 요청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떤 답을 주십니까? 5절에서 7절에 보십시오. 이와 같이 히스기야의 왕의 신복이 이사야에게 나아가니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앗수르 왕의 신복에게 들은 바 나를 모욕하는 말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한 영을 그의 속에 두어 그로 소문을 듣고 그의 본국으로 돌아가게 하고 또 그의 본국에서 그에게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더라. 간단히 이 말씀의 핵심을 전하면 기도하는 히스기야에게 반드시 내가 너를 구원할 것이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렇게 위로와 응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응답이 오늘 기도하러 온 우리에게 동일하게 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음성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함께 하시며 결국 우리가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소망가족 여러분, 우리는요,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세요. 또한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도해 줄 기도의 동역자들이 우리 곁에 있는 것입니다. 비록 오늘 말씀의 히스기야처럼 앞이 보이지 않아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들이 하나님이 보실 때에 참된 형통의 사람들이며 또한 승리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이렇게 형통의 은혜를 더욱더 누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결국 승리하게 되어지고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는 복된 모습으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그렇게 주님 안에서 형통을 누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거룩한 밤 별빛이 찬란하다 우리 주 예수님 나신 이 밤 오랫동안 죄악에 얽매여서 헤매던 우리 위에 오셨네. 온 땅이 주의 나심 기뻐하며 희망의 아침 밝아오도다. 무릎 꿇고 천사와 화답하라. 오 거룩한 밤 주님 탄생하신 밤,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 주의 뜻은 사랑과 평화로다. 우리도 서로를 사랑하세. 주님께서 사슬을 끊으시니 이 땅에 억눌림이 사라져. 기쁨의 찬송 함께 부르면서 주님의 이름 높이 기리세. 주 예수님 그 이름 영원하리. 다 선포하세. 주님 크신 능력을 이 밤 거룩한 밤, 거룩한 밤.